들어가, 들어가.
야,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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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형, 이리로 갈자.
들어가.
나 간다.
어.
바로 맞아. 여기 못 오지 너. 해볼게.
와! 디노야, 디노야 걸어와봐.
아, 괜찮겠지? 나 안 죽겠지?
오케이.
이거 막 밀어도 되는 거지?
아니야, 아니야. 혼자 가도 떨어져.
가고 나서 가고 나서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내가 갈게. 그 형 가고 가서. 재밌어? 와! 와! 아, 이래서 빠지는 거야? 아, 오, 예! 와! 와, 이거 어떡해?
이거 찍어줘!
찍어줘!
내려와서 다 나올 줄 알았는데.
그냥 가자고, 같이 가자고.
몸 풀어야 돼, 몸 풀어야 돼.
어, 그냥 가자고, 같이 가자고.
몸 풀어야 돼, 몸 풀어야 돼, 몸 풀어야 돼. 몸, 몸, 몸 풀어야 돼, 진짜 몸 풀어야 돼. 몸 풀어야 돼, 몸 풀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 좋아!
안 돼, 하지 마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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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이거 한 번에 가야지.
가봐. 민규야, 민규야, 가봐.
나 그냥 가.
가봐, 가봐.
진짜로.
나간다, 나간다.
네가 감히 나한테.
여기 안 돼, 여긴 안 돼.
야, 야, 팔 들어. 야, 팔 들어, 들어, 팔 들어. 야, 간다. 한 번에. 야, 왼쪽부터 가자.
하나, 둘.
야, 왜 빨리. 이거 뭐야? 아, 올라갔어.
우와.
지훈아, 뭐하니?
야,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?
이거, 이거. 진짜, 내가 진짜 하늘을.
진짜로, 소고기만.
아, 야, 이미 길이 없는데, 이미?
너가 가는 길이 그 길이야. 어, 잘 가. 어, 잘 가. Let's go! 아, 날아야 되는 거 아니야, 너 와서? 맞아, 좋아. 오, 와, 나이스.
봤지? 민규 같은 애들이 못해.
너랑 나랑 신장 차이를 생각해, 신장 차이를. 어?
하나, 둘, 셋. 오, 오, 저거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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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나이스. 야, 야, 학원 뛰어야 될 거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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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뭐야 이거? 여기 왜 있어?
야, 야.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?
미안해! 잘못했어!
번호야, 여기 한 번도 안 빠지고 뛰어서 완주하면 내가 백만 원 줄게. 진짜? 절대 못해. 갑자기 최번호 해, 막 갑자기.
이렇게?
글로, 어, 글로.
아, 이걸 넘어지지 않고. 백만 원? 이거 지금 다 녹화됐어.
그거 다, 그, 그거 다 실패했다, 다 실패.
물에만 안 빠지면 되는 거지.
물에만 안 빠지면 돼.
버논아, 뛰어가야 된대.
뛰어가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부터?
어.
아, 여기부터 뛰어가.
형, 버논이 형 왔는데 우리 바나나보트 한번 타야지.
바나나보트 탈래?
버논이 형.
어, 왜, 왜, 왜? 알았어, 바나나보트 타. 바나나보트 타기 전에 한번 봐야겠다. 동선을 확인하. 지금 뛰는 거 아니야. 동선 확인하는 거야.
왜 이렇게 진지? 너무 신중한데? 아무리 신중해도 딱 첫발 디딘 순간 바로 빠져.
<laughs> 안녕.